안녕하세요. 언니 story mom입니다. 오늘은 생일을 맞이하여서 아이들한테 제가 선물 다 필요 없다. 작년에도 편지 딸만 써줬고 아들들은 안 써줬거든요. 아마 재작년부터 잘 안 써줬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제가 꼭 편지를 써달라 그렇게 며칠 전부터 부탁을 했더니 아이들이 편지를 썼습니다. 네, 조금 글씨체를 남자아이다 보니까 알아보기 힘들지만 아, 일단은 저희 딸이 이렇게 네, 그림 같은 거를 좀 그려줬고요. 뒷면까지 잘 안 나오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꽃도 한 시간 걸려가지고 네, 색연필로 해서 그려줬습니다. 네. 그리고 우리 큰아들이 이제 편지를 써줬어요. 아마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쓴 것 같은데요. 네, 잠깐 읽어보도록 할게요. 엄마 오늘도 건강하시고 기분 좋으셨나요? 엄마의 생신을 맞아서 오늘은 진심으로 생신 축하드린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 편지에 축하의 말씀과 감사, 사랑을 담아 드리고자 해요. 며칠 전과는 다르게 생신 날짜가 찾아오면서 엄마가 지금까지 제 삶에 있어서 어떤 존재로 있어 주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. 그래서 평소에 엄마가 제게 주신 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럽기도 했어요. 언제나 사랑으로 저와 우리 가족을 바라봐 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해요. 최근에 저도 커가면서 부모로서의 역할이 단순히 힘들다 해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. 자식을 키우는 일이 자신의 삶 일부를 떼내어 주는 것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그 말처럼 엄마가 지난 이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시간의 일부, 청춘의 일부, 삶의 일부를 저를 위해 내어주신 것이 너무나도 감사했어요. 저와 동생들이 쉴 틈을 주지 않고 불평, 불만을 내놓을 때도 엄마가 인내와 사랑으로 저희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신 것이 항상, 항상 대단하다고 느껴져 왔어요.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엄마가 저희 가족에게 나누어 주셔서 저희 가정에 일 년 내내 선한 영향력이 사라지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오늘이 더욱 귀하고 특별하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. 언제나 웃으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저희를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하나님의 도우심이 항상 있으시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만수무강하세요. 생신 축하드려요. 사랑하는 아들. 네, 이렇게 썼고요. 둘째 같은 경우는 안 썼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막 써달라고 <laughs> 엄청 쫄라가지고 급하게 썼습니다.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. 많이 못난 아들이지만 지금까지 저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것 감사해요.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웠고 지금의 저가 될 수 있었어요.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시길 기도할게요. 앞으로 꽃길만 걸으세요. 엄마의 두 번째 아들. 네, 이렇게 해줬습니다. 네. 그래도 뜻깊은 시간으로 보낼 수 있, 있는 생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언니 스토리맘이었습니다.